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알테오젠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작년에 아마 이맘때쯤 됐을 텐데요. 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 알테오젠이 일반 소액주주들하고 이 기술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이견 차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소액주주와의 뭐 경영권 분쟁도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한번 방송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알테오젠이 올해 들어와서 대규모 대형 그 라이센스 아웃 계약을 기존에 했던 것들을 갱신한 그 재계약을 하면서 또 대규모 이제 계약금을 유입시켰죠. 근데 이런 걸 성공시키는 거 봐서는 알테오젠이 갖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 라이센스 아웃으로 객관적으로 평가를 받은 건 뭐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지금 다양하게 이제 라이센스 아웃을 하고 그걸 통해서 뭐 오십구억 오천만 불 유에스 달러로 최대 맥시멈 이 정도의 라이센스 아웃의 기록을 갖고 있는데, 실제로 여기서 국내에 유입된 돈은 아직까지는 자회사인 그 알토스 바이오로직스에게 라이센스 아웃한 것 외에는 실제로 국내에 이제 그 계약금이 유입된 건 이거밖에 없는 상황이죠. 물론 요번에 그 재조합 히알루로니다제라는 이거를 이제 엠에스디라는 다국적 제약사에다가 이 키트루다라는 제품군에 한해서 독점권을 주는 계약을 갱신하는, 그러니까 재계약을, 계약 변경, 조건을 변경하는 계약을 맺으면서 약 한 이백팔십억 정도의 이 계약금을 수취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라이센스 아웃으로 계약금을 일부 받은 걸로, 그러니까 일부가 아니라 계약금을 받은 걸로 알려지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급등했죠. 그래서 이 회사는 다른 바이오 신약 개발 업체와 다르게 이 라이센스 아웃을 통해서 기존에 개발하고 있는 기술들의 그 연구의 진실성을 인정받고 실제로 돈과 수익과 연결시키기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보여주고만 있다는 것이죠. 왜냐면 지금 보시게 되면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면 이 매출, 그러니까 라이센스 아웃을 통해서 실제로 계약금을 수취하고 milestone을 수취하면서 매출 규모가 삼백팔십칠억이나 이백팔십팔억, 또 구백육십오억 같이 매출 외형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 영업 손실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나마도 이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계약금이나 러닝 로열티가 들어올 때는 이 영업 손실이 줄어들고, 그래도 뭐 이런 것들이 없을 때는 영업 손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죠. 이거는 항상 이제 연구개발비가 꾸준히 이제 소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비용이 들기, 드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계약금이 들어오든, 라이센스 아웃에 계약금이 들어오든, 이 milestone이 들어오든 계속 영업 손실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회사가 계속될 수는 없죠. 앞에서 이 회사가 무슨 뭐 오십구억 달러치만큼 이 라이센스 아웃을 성공시켰다 하는 것은 이게 계약금과 milestone을 모두 포함해서 이게 임상 삼 상까지 해서 성공을 했을 때, 그리고 상업화했을 때 받게 되는 수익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미실현 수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 이런 거에 가려보면 실제로 우리가 이제 그 놓쳐야, 놓치는 것은 계약금이라는 거. 라이센스 아웃을 할 경우 계약금을 받는데 그 계약금 규모가 그 웬만큼 크지 않으면 그 실제로 이제 그 러닝 로열티라고 할 수 있는 그 milestone이 그 뒤로 갈수록 커지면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 현재 이 그 신약이나 이 기술에 대해서 그 license in을 해가는 쪽이 그렇게 높이 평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여튼 이 회사는, 알테오젠이라는 회사는 여지껏 그렇게 라이센스 아웃을 많이 하고 실체가 있는 라이센스 아웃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을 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기 순손실도 계속 내고 있고, 하지만 다른 바이오 업체들과 다르게 라이센스 아웃이라는 실체를 보여줬기 때문에 기술의 실체와 또 기술의 진실성, 그리고 이를 객관적으로 제삼의 그 다국적 제약사나 이걸 통해서 객관적으로 평가를 받았다는 점에서 높이 살만하지만 실질적으로 돈을 제대로 못 벌고 있다는 점에서는 다른 바이오 업체들과 다를 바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업체는 최대주주하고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지분이 이십사 퍼센트 정도로 그렇게 이제 많은 편은 아닙니다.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기 시작했고, 그래서 향후 증자를 하거나 하면 최대주주가 참여하지 않는다면 지분율은 더 떨어질 겁니다. 그런데 요번에 정혜신 씨라고 박순재 대표이사의 부인이 되시는 분인데 이분도 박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 이 회사 창립할 때 같이 공동 창업자로 들어왔고 그동안 이제 고생을 많이 하시긴 했는데 최근 들어서 주가가 급등했을 때 그 보유 지분 중에 한 백 몇십만 주를 백육십만 주인가를 이제 시장에서 블록딜로 매각을 하면서 한 삼천억 정도 차익 실현하셨어요. 이 정도 되면 이제 사업 안 해도 되죠. 개인이 삼천억 정도면 세금 최대주주이기 때문에 세금을 많이 냅니다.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 내게 되는데 그래도 약 미니멈 한 천오백억 정도는 손에 쥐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한 천오백억 정도 손을 쥐게 되면 뭐 죽을 때까지 그 돈 다 못 쓰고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일 안 해도 되죠. 그래서 회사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지금 이 뒤에 보시게 되면 이 정혜신 박사는 그 요번에 한 백육십만 주를 매각해서 약 삼천억 정도, 그래서 세금 떼고 나면 천오백억 정도 되는데 이 돈을 좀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데 쓰겠다고 했는데 어떻게 쓸지 모르죠. 뭐 그 뭐 재단법인 하나 세울지 그렇게 해서 이제 재단 이사장으로 좋은 일 하시면서 하시길지는 모르겠지만, 아니면 뭐 빌딩을 사게 될지도 모르겠고, 하여튼간에 이 주가 올랐을 때 팔아치웠습니다. 주가가 오른 게 이제 앞에서 설명드렸던 엠에스디에 대한 이 계약을 변경하면서 특정 그 이 키, 키트루다인가요? 거기에 대해서만 독점권을 부여하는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서 약 이천만 불, 그러니까 이백육십칠억 정도를 계약금으로 수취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시장에서 알려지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죠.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중요한 건 적자가 계속되고 있는 회사라는 뜻입니다. 이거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예전부터 제가 처음에 이제 책을 쓸 때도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라이센스 아웃을 할 줄 아는 기업이다라고 좋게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지만, 이렇게 라이센스 아웃을 하고 실체가 있는 기술이라 할지라도 기업이 영업이익을 내지 못하고 또 단기 순이익도 내지 못하면 기존 주주들에게는 운이 좋아 시장에서 주가가 오르면 다행이지만 오르지 않는 경우는 그 주주에게 돌아갈 이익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주가가 올랐을 때 최대주주가 뭐 대규모로 블록딜이라는 거 뭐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실제로 회사가 돈을 못 벌고 그래서 주, 주주들에게 배당도 돌려주지 못하면서, 물론 주가가 단기적으로 매우 급등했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제 그 가장 최근 들어서 뭐 주식을 산 분 외에 좀 일정 기간 작년 연말이나 해서 주식을 사신 분들은 꽤 큰 그 주가 차익을 볼 수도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단기적으로 주가가 급등한 것은 솔직히 시장에서 돈이 있는 쪽, 즉 이러한 그 엠에스디와의 계약, 어, 계약 내용이 변경돼서 라이선스, 그러니까 이 계약금을 한 이백 몇십억을 수취할 수 있다라는 걸 아는 쪽에서 땡길 수도 있고, 하여튼 그런 정보들이 작년 한 구월 달부터 이러한 라이센스 아웃 계약 변경에 대한 협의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그전과 확실히 상이하게 주가가 변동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그리고 나서 올 삼월 달에 계약이 실제 이루어지기 직전에 주가가 아주 급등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계약이 성사 단계까지 갔기 때문에 계약이 된다는 상황을 미리 알고 있는 쪽들은 묻지마로 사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제 계약이 완전히 알려지고 시장에, 그래서 이제 그 이백 몇십억이 또 들어오고 앞으로도 이 계약이 그 끝까지 안정적으로 갈 경우에는 얼마의 돈이 더 들어올 거다라는 그 기대감에 주가가 그 상승세가 어느 정도 완만하게 됐지만 그래도 상승세를 타고 있을 때 최대주주가 삼천억을 때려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회사 알테오젠이 적자 회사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흑자로 돌려놓고 이 주주들에게 배당을 해줄 수 있는 정상기업이 되지 않는다면 최악의 경우 주가는 이 라이센스, 그러니까 이 경영, 그러니까 이 라이센스 아웃 계약이 변경돼서 엠에스디와이 계약에서 변경돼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 그 전으로 주가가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항상 적자 기업이 어떤 특정 테마로 인해 주가가 급등했을 때 그 테마 바람이 지나고 나면 또 아니면 특정 이벤트가 끝나고 나면 나타나는 공통된 현상이에요. 지금 현재 이 주가를 이 회사의 기업 실적으로는 이 주가를 설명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주가는 실적으로 뒷받침되지 못하면 대부분 그 이런 이벤트가 발생, 이벤트로 인해 주가가 급등하기 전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